시장이 엄청 눌렸죠, 오늘. 그런 와중에도 칠 퍼센트대라는 아주 준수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태경비케이 보겠습니다. 제가 이 태경비케이의 경우 저번 영상에서 이제 새로운 테마가 이제 막 발호가 됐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여주, 말씀드렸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중기 이평선 뚫어주고 이 장기 평선 내에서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칠 퍼센트대로 아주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거래일 연속으로 점프를 뛰었네요. 상당히 엄청나게 안 좋은 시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이 반발 매도세가 나왔던 거는 시장이 워낙에 안 좋았던 탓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개인들의 지금 본전 심리가 강하고 특히 반대 매매가 지금 역대급으로 계속해서 펑펑 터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익 매물이 강하게 나온 걸로 보여져요. 지금 중국의 중국의 흑연 수출 통제 심각도 이게 점점 올라가고 있죠. 이후야 어떻든 이제 국내 우리나라한테 좀 안 좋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한국 정부에서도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대응 방안을 찾고 이러면서 노이즈가 커지면서 아무래도 상-, 태경비케이가 상승 압력을 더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장기간 낙폭을 보인 종목이기 때문에 막 추가 하락이 나올, 나올 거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리고 오늘 차익을 미리 하락분을 미리 반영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이 칠천오백 원 부근을 뚫고 그대로 또 오늘처럼 준수한 상승세로 마감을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내일 포스코 그룹의 실적 발표가 있죠. 그래서 그쪽하고 아무래도 수급 경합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더 많이 올라가느냐 덜 올라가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상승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이번에 시장이 진짜 개판이라 가지고 테마가 강한 종목 아니면 강한, 강한 종목 그쪽으로만 이제 힘이 쏠리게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태경비케이는 그 재료 자체도 굉장히 뛰어나고 상승 압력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단기적인 낙폭들, 이런 거에 의미 부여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장막판에 또다시 힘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몰리게 돼 있다라니까요, 태경비케이. 그러니까 내일 포스코 그룹주를 진짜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더 가냐 덜 가냐의 차이일 뿐이지 상승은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중간중간 나오는 잔파동 같은 거에 진짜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요. 이 구천 원대까지는 능동적으로 대응해가면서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워낙에 안 좋은지라 이 친구처럼 뚜렷하게 새로운 테마를 갖고 있지 않는 한 장 초반에 빠르게 치고 나오는 게 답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 다들 힘들 겁니다. 모든 시장 참여의 주체가 다 힘들 거예요. 개인 힘든 거 당연하고 기관, 외국인 전부 다요. 그래서 제가 장 초반에 부각될 이슈 있을 만한 종목들 추려서 시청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최대한 멘징 하시라고요. 그걸로 잠시 그에 대해 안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 이어서 계속해서 낙폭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도 이 금요일 새벽에 미증시가 하락 여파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게 국내 증시로 적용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추가 낙폭을 보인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 이 하락폭이 금요일에 비해 양호해졌다라는 거고요. 이 본격적인 이유는 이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터치를 했죠. 터치를 한 이후에 공포지수가 최대치를 찍고 그대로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방 압력이 강해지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또 이제 금요일날 추가적인 이슈가 반대 매매가 있었죠. 규모의 팔천억 규모. 근데 이게 지금 최대치를 갱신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신용잔고가 마구 터져, 터져 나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낙폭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재료가. 예, 한은 총재가 오늘 매파적인 발언을 했어요. 또 금리 인상을 심각하게 고려한다. 현, 현 상황과도 같은 일이 계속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좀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천사백 피겨 지지라인이 뚫리면서 이 패닉 셀이 나오는 형태인데, 일단은 이 사십삼, 이천삼백사십삼 부근에서 지지 반등을 노려봐야 하는 그러한 타이밍이네요. 투심이 역대 최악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적으로 대응해야 될 때입니다. 사람 심, 심리에 정반대로 가야지 돈을 번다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원한 하락만 하는 시장은 절대 없다라는 거. 사실 이 실적, 주 영업이익이랑 수출, 그러니까 이런 펀, 실물 펀더멘털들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국내, 국내 한정입니다. 그래서 반등의 여지는 항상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려가는 거는 오히려 대외적인 이유니까요. 내부적인 요소로는 이제 상방을 가리키고 있는데 대외적인 요소 때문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 과대 낙폭 이후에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매에 동참하는 거보다는 시장은 어느 시점에서든 반등으로 이어진다는 것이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년 전 코로나 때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막 이렇게 하락했어도 결국에는 그 이후에 어땠어요? 사상 최대의 상승 랠리를 이어갔죠. 변곡점을 터치한 이후에. 그러니까 국내 증시도 이렇게 내부적인 요인으로 하락을 한 게 아니라 대외적인 요소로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강하게 반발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거지로 대부분의 종목들이 눌려있는 상황이고요. 그 와중에 개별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의 수급이 막 쏠리고 있고, 그래서 지금 보유기간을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로 짧게 잡아서 단기 모멘텀 있는 종목들 노리는 게 상당히 괜찮은 전략이에요. 자, 그런 단기 스윙 종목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나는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스윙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아이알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백 퍼센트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걸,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삼십 퍼센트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백 퍼센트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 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랑 진짜 대박 한번 터뜨려 보실 시청자분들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결론부터 얘기해서 정답을 얘기를 하자면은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 이런 것들과 같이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씩 가는 종목들, 이 계좌의 자릿수가 바뀌는 그런 종목인 거죠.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큰 추세의 양극단을 있는 대로 다 먹는 수익에 비해서는 이 시간 대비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공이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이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금이 그게 억으로 바뀌는 거죠. 이 투자업계 판에서도 하나의 공식 같은 건데 진짜 평상시에는 이 짜잘하게 먹고 잃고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냐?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죠. 베어를 낳기 위한 시행착오. 그러다가 큰 추세 한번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탑승하면은 몇 년 벌 거를 한 번에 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육천골단이죠. 화끈한 방법이죠. 근데 이게 수많은 투자 방식 중에 하나이고 각각 전문가 스타일에 따라서 갈리는 거기는 한데 이건 단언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누구나 이 큰 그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는 무조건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이 저 또한 이십이 년 말에 이 시기상으로 곧 에이아이 섹터, 그러니까 셀바스 에이아이 종목에 대시세 분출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안내 드린 거 문자, 화면 첨부 드리고요. 이 시세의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한 고점 부근인 이 삼만 원 부근에서 익절 성공했습니다. 자, 당시의 근거 또한 명확했어요. 그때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는데 이 섹터 자체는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기에 이 근거 제대로 적중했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다음 대시세 종목, 다음 말로 하면은 이 다음 주도 섹터의 메인 종목, 대장주죠. 그거를 공략하기에 이 지금이 너무나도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대시세 종목을 공략을 할 때 단점이 이 시행착오, 아까 말씀드린 시행착오요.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손절이 필시, 필수적으로 이게 동반이 되는데 지금 이 자잘한 리스크마저 최소화가 된 상황이란 말이에요. 명백한 대상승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고 너무나 이미 저가에 형성되었기 때문에 손절할 건덕지도 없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힘들거든요. 물론 지금 뭐 에이아이, 이 로봇, 이 친구들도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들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산업과 주식 가격 측면에서 오를 곳이 많이 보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미 천 퍼센트가량 대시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이십삼 년에. 그래서 확률적으로 따져보았을 때 다음 대시세가 지금 주도 섹터에서 나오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까놓고 이야기해서 다음 메인 대상승을 일으킬 테마는, 섹터는 바로 에너지 분야입니다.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은 뭐 핵융합, 풍력, 태양광 이쪽이 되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특히 지금 미국 정부, 이유, 중국, 이 국가적 단위에서 보조금, 자금을 막 뿌리고 기술 개발 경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부터 해오고 있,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점점 긍정, 근본적인 중요성 자체가 이차전지 그 이상인데 비해 이 섹터 전반적으로 시가총액이 너무 낮아요. 너무 부실합니다. 그러면 이 말은 반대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진짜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시세 종목을 공략하는데 바로 제일 중요한 게 이 분출 시기예요. 사실 언제 올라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 이 에이아이 로봇 봐봐요. 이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게 미래 먹거리라는 거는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었어요. 옛날부터. 하지만 이십이 년까지는 미동도 안 했습니다. 엄청난 저가에서 계속 담보를 했고 이게 이십삼 년이 돼서야 부각이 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일단 뭐 미래가 기대가 된다고 어, 아무데나 담아놓고 주구장창 기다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제가 보고 있는 세부 섹터의 시세 분출 시기를 내년 일 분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명확, 명확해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외 시장이 이 긴축 장기화로 인해 공포 심리가 막 가, 가중이 막 되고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거, 이 미국 시장의 낙폭이 이 사실상 박스권의 하단 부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 금리 인하라는 거는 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태 부작용이 너무 컸거든요. 그리고 그 시기가 내년 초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완화가 된다면은 국가 간 자금 사정 동안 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쏠리게 돼요. 무조건 정부 단위 자금 보조금이 본격적으로 풀리는 시기랑 겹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진짜 대상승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가격이 빠질 대로 다 빠졌어요. 악재에 익숙해져 버린 시장이니까 추가 낙폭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단점인 손절이 생각보다 자주 난다라는 거, 그게 지금 완화가 된 거예요. 지금 이 사실 때문에. 진짜 기회라는 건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저 따라서 계좌에 영 하나 더 붙여보자고요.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려운 거 없고요. 다들 문자 발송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걸로 숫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기회는 정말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